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들었는데 잠시만.
이게 어몽어스 하도 인기가 많아서 방이 자주 터진대. 방 만들어.
맞아, 방 터져가지고.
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야. 코드 번호 가려야 됨.
코드 번호 알려주세요.
제일 누가 만드신 분이 한번 올려주세요. 들어갈게요.
저 만들어졌는데 적을게요, 디스코에.
네, 적어주세요.
적어주세요. 적어주세요.
안 들어가시는데.
돌아간다, 돌아간다.
돌아가, 돌아가, 로딩. 안 들어가죠, 안 들어가죠.
안 들어가죠. Disconnect from the server 이러는데?
나는 들어가지려고 하는데.
나도 들어가지려고 하는데.
저도 될 것 같아요.
근데 디스코는
됐어요.
됐어요?
네, 천천히 들어와 보세요.
한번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.
아, 됐어요.
됨.
우리는 못돼서 일반 세팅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.
종수 얼굴 세수대 하라고요? 아, 그거 안 해.
두 명 하래.
그래요, 형님.
두 명. 그런 거. 인신공격하지 마.
아니, 시청자분이 얘기해가지고 자꾸.
직박이 형 아드리아 마티네즈.
아니,
근데 9명 해도 될 거예요, 아마.
아, 돼요?
일단 9명 해봅시다.
네, 이름 어떻게 바꿔요?
아, 이거 병건이 형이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네.
통천 플레이어예요?
네.
나간 다음에 위에 맨 위에 이름 적는 란이 있어요.
일단 나갈게요.
예, 나가서 이름 바꾸고 오세요. 통천.
아, 통천이 와야 되는구나.
네.
저 잠깐 물 좀 떠올게요.
아, 저 계속 disconnect 뜨네.
아, 그게 원래 계속 시도해야 됩니다.
천천히 해,
천천히, 천천히.
예, 고마워요.
우리 너 올 때까지 안 할 거야.
아, 부담스러워. 이씨.
너만 오면
천천히 하세요. 아까 풍월량님도 천천히 오셨잖아요.
진짜 지독해.
아, 형 왜 그래요?
2시간 전 얘기예요.
아, 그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요, 형님.
아니 뭐 통천도 우리 기다려줄 수 있지.
아, 기다릴 수 있죠.
네. 그게 통천의 잘못이 아닙니다. 이게 그 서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.
예. 아, 그럼 풍월량님은 자기 잘못이라는 거예요. 왜 그렇게 말을 해요 또?
아, 그만해요, 아, 본인은 얼마나 찔리시겠어요.
형님은.
사정 있으셨겠지 이거.
그거 가지고
오다가 사고가 났겠지.
아, 지가 많이 막혀가지고 여기서 살면서 지가 한 번씩은 하는 거지, 그쵸?
네, 맞아요.
지가 설명하시는 분도 있는데 뭘.
늦잠 한 번씩 잘 수도 있는 거야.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아, 그만해, 병건아. 어몽어스 시작한 거 아니죠?
제발 한 번.
아직 안 했어요. 세화 올 때까지 못 해요.
제가 너무 죄송한데 한 번만 봐주세요.
아, 얼른 오세요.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괜찮아요.
에이, 오겠지.
빨리 좀 합시다.
아,
시간 많아요. 네.
아, 그리고 그 기다리는 동안에 게임 바꾸세요. 어몽어스로.
아, 그리고 여러분 지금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시국이니까 다 마스크 끼세요.
아, 맞다. 아,
9명 모였으니까. 예.
아, 재미없어.
통천님 천천히 해요. 저 손톱 좀 깎을게요.
아, 눈치 보여.
뭐 저녁 먹고 올까요?
통닭천사님 가신다고요?
여러분 죄송한데 제가 실수로 방코드를 노출해 버렸어요. 들어오지 마세요, 여러분.
아,
미안합니다.
아, 형 심하네.
개그맨님 안 오셨고요. 개그맨님.
맨날 늦어 맨날.
그러면 첫 번째 판은 병건이 형이 설명해서 그냥 우리 배우는 판으로 할까요?
네, 알겠습니다.
병건이 형 자, 스타트 누릅니다.
Go go.
마이크 꺼요?
아 맞아, 이거 디스코드 꺼야 되잖아 중간중간.
자, 시작합니다.
아, 이제
네.
자, 원래는 시작하자마자 마이크를 꺼야 돼요.
맞아요.
네, 여기서 꺼야 되죠.
지금은 배우는 시간이니까 하는 거예요. 지금 impostor 손 들어보세요.
예, 저 impostor.
예.
왜? Impostor 빨리 와봐요.
사람을 죽일
Impostor가 마피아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시민이에요.
마피아입니다.
그래서
예.
아, 죽였어요.
아니 왜 죽여?
아, 너무 시끄러워서.
개못해.
아니 왜 죽여?
아, 죄송해요.
죽었어.
아, 원래 김진배 씨 죽이려고 했는데 잘못 죽였어요.
아, 왜 날 죽여요?
가만히 있어봐.
자, 병건이 형이 모두 발언하는 거 다들 듣죠? 병건이 형 모두 발언하는 거.
Impostor는 자, 여러분들 Impostor는 시민을 죽일 수가 있어요.
예, impostor는, 예.
그래서 시민을 먼저 죽이는 게 impostor의 임무고, 시민은 impostor가 죽이기 전에 이 각자 맡은 미션이 있습니다.
예. 미션이 있군요.
그 탭을 누르면 지도가 보이죠?
예.
탭에 있는 그 미션지로 가가지고 이제 해야 돼요. 각자.
해야 돼요.
그리고 이제 impostor는 따라다니면서 죽이는 건데 킬을 하면은 봐봐요.
예.
단군님을 죽였어요.
아!
죽였어요.
그렇죠? 죽인 다음에 쿨이 30초가 돌아요. 그 사이에는 킬 못 죽이는 거고.
예.
그리고 impostor만의 그 장기가 있습니다. 뭐냐?
아, 뭐야?
네.
아,
아, 이거
아, 설명하는데.
아, 누구야?
아, 이걸 왜 눌러요? 설명하는데.
이거 눌러서 이거 설명 그거 아니야?
아, 진짜.
아,
시체를 보면은 시체를 본 시민은 이걸 할 수가 있어요. 신고를 할 수가 있어요.
에이, 나 투표해야지.
보면은 이제 그 스피커 표시가 있죠, 풍월량님한테.
예.
예.
신고자라는 겁니다. 신고자.
이때는 마이크를 낄 수 있습니다. 이때.
이때는 말할 수 있어요.
돼요.
예, 그래서 이때 말을 할 수 있고 말을 하면서 이제 의심되는 사람을 찍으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찍으면은 풍월량 사망.
아, 왜
아, 진짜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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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죽은 사람도 마이크 끄세요.
네.
자, 그럼 마이크 끕니다.
네, 마이크 끌게요.
지금부터. 이따 뵐게요.
자, 이따 회의 때 봬요, 여러분.
예.
안녕. 다 죽여버릴 거야.
출발! 지금 마이크 다 껐거든요? 오! 죽여야겠다.
이렇게 하는 거거든.
마이크 키십시오 이제. 오, 뭐야?
하고 뭐야?
제가 발견함.
뭐 두 명이나 죽었어?
제가 발견함.
누가 누굴 죽이는 걸 발견했습니까 혹시?
아니요, 죽인 건 못 보고.
통닭천사님이 발견했네.
어디서 발견했어요?
의무실에 쓰러져 있더라고.
의무실에.
단군님이요?
네.
의무실?
아, 매직박 형은 어디 있었어요?
모르지.
죽었어요. 말 못해요.
죽은 사람 말 못해요.
죽은 사람 말 못하고 통천님은 단군님만 보고 한 거죠.
아니, 매직박 형은 어디서 죽었냐고요? 아, 그래요?
네.
저 바로
아니요, 저는 가는 길에 단군님 죽어 있던데요?
그러면은
그러니까요. 그 얘기예요.
일단 나는 아니야. 나 쓰레기 버리는 거 다 보셨죠?
나 봤어.
날아가는 거.
나 봤어.
이게 확실하는 거야.
단군하고 내가 월량이 형 그 쓰레기 버린 거 봤어요.
아, 확실하다, 확실.
그리고 저는 의심이 드는 게 기열이 형이 오줌 마려운 듯이 자꾸 왔다 갔다 했어요.
당근님이랑 네.
그거 나도 봤어.
그렇죠?
나도 봤어. 나도 봤어.
아니, 그리고
미션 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.
그리고
미스터 오기 나
impostor면 말을 안 해, 저 형은.
응. 그리고
피하려고 그랬어요.
피하려고만
옥냥이는 나랑 같이 다녔어.
저는 미사일 쐈어요, 오른쪽 위에서.
통천도랑 같이 다녔어요, 저는.
미사일 쏘는 사람이 아니에요.
맞아, 기열이 형은 확실해요.
왜요?
뭐 했어요?
그 총 쏘는 거 뿅뿅 봤어요, 제가.
미사일 쏘기?
내가 했어요.
근데 저 여기서 한마디 더 하자면 종수 형도 오줌 마려웠어요.
무슨 말이에요? 난 네가 나 죽일까봐 왔다 갔다 한 거예요.
아, 미스터 오기 제가 봤을 때는
잠깐만, 잠깐만. 지금 그러면 미스터 옥냥이랑 통닭천사님이랑 같이 다녔고, 그 다음에 철면수심님하고 김기열님이랑 같이 다녔다는 거죠?
네.
예.
네.
그러면 이병건 씨 뭐 했죠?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안 같이 다니고?
죽였네, 죽였어.
저는 월량이 형 그 쓰레기 버리는 거 보고 위로 빠졌어요.
네.
뭐 했어?
식당으로 빠졌어요. 식당으로 빠진 다음에, 에?
뭐 했는데? 그 전에 뭐 했는데?
뭐요? 산소 사람들하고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오른쪽으로 다 같이 갔죠.
미션 뭐?
저 그거 병건이 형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제가 봤고, 병건이 형은 왜 impostor가 아니냐면 병건이 형은 impostor면은 킬각을 볼 텐데 저 형은 미션만 하려고 주구장창 달려가는 걸 제가 봤어요.
산소 가고 아래로 내려간 다음
자, 우리가 여기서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, 자,
아, 나도 근데 보긴 봤어.
감정적이야.
단군님이 의무실에서 죽었잖아요.
예.
왼쪽으로 간 사람 누구예요? 처음에 시작하고 왼쪽으로 간 사람.
왼쪽으로 나 오른쪽.
오빠 아니에요?
아, 저는 오른쪽 가서 그 기열이 형 확실히 그 총 쏘는 거 봤다니까요.
아, 그래요?
이거
무기고에서.
다 오른쪽 간 거 아니야?
철면수심이네. 철면수심이야. 철면수심이야.
근데 갓보기는 왜 말이 없어요?
왜죠?
갓보기.
갓보기는 원래 미션만 해요. 쟤는.
갓보기 형은 원래 말이 없어요.
저는 전기실에서 미션 했어요.
미션 하려고 하는 거예요.
그 미션이 죽이는 거 아니야?
배선 있는 거 했습니다. 전기실에서.
아닙니다.
아니 impostor를, impostor래.
배선 있는 거 안 돼 있었습니다. 봤습니다.
이거 철면수심인 게 왜 죽은 자리에서 어디로 갔는지 왜 얘기하는 거야?
뭐야? 사람들이래.
맞아.
아니, 아니죠.
그 자리에 있었으니까. 그 자리에 있었으니까.
잘 보세요. 식당에서 시작을 해서 오른쪽으로 움직인 사람이 있고, 단군님 의무실 왼쪽에서 죽었잖아요.
다
왼쪽으로.
단군 위치를 이렇게 잘하냐고. 죽였으니까 아는 거 아니야.
아니요, 통닭천사님이 의무실에서 죽었다고 얘기했는데요? 발견했다고?
네, 제가 얘기했는데?
아니 그 왼쪽 오른쪽 어떻게 하냐고.
형님 말을 좀 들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아니, 의무실에서 죽었다고 브리핑을 해줬는데.
근데 잠깐만요.
아니야.
아니, 근데
화나신 분들 게임인데.
아, 영태
난 진배.
아니, 제 얘기 한 번만 들어보세요.
네, 말씀해보세요.
처음에 통천이 어디서 죽었다고 말했는데 그런 거 우리 중에 아무도 집중해서 듣는 사람 없어. 근데 진배가
그리고 우리는 길을 잘 몰라.
저 말할 거 있어요.
네.
뭐죠? 저 이동하면서 기열 형님이 제일 수상했는데 그 기열 형님 알리바이를 입증해주는 사람이 진배 형님밖에 없거든요.
네.
어, 맞네?
맞아.
아니 좀 이상해요. 좀 뭔가 이상해요.
마피아 할 때 원래
그러게?
아, 무슨 말이에요?
그리고 둘 다 오줌 마려웠다니까요.
맞아, 그거는 아니 캐릭터가 오줌 말 나는 관리실로
아유, 진배다 확실해.
나는 일단 아니면은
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난 난 투표했어.
기열이 형 갈래.
맞으면 김기열님 맞다.
내 생각에는 영태 형이랑 병건이야.
뭔 소리야, 확실했다니까. 확실히 다 맞다며.
아니, 내가 처음에 진배 찍은 다음에 진배가 아닌 적이 없었어.
기열이 형
아니라니까! 아, 내가 왜 죽어야 되는데?
기열이 형이다. 기열이 형이다.
어, 아니다!
아니라니까 우리.
어, 아니라고?
아니래!
아, 마이크 클리어, 마이크.
<laughs> 일단 미스터 옥을 따라다닙니다.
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
아, 뭔데? 다 죽었어?
아니, 이거 아무도 안 하면 어떡해!
딴소리 안 해.
아니, 아, 이래서 이래서 병건이요.
누구였어? 천사님하고 누구야?
아, 영태 형 진짜 못해.
아니, 이래서 이제 적보다 멍청한 아군이 더 무서운 거야.
너무
옥냥이가 진짜.
아, 진짜.
오줌 마려웠듯이.
아무리 우리 옥냥이가 개트롤했어.
아니, 다시 보기 봐봐. 오줌 마려웠다니까.
물을 많이 마셨나 보지.
아니, 왔다 갔다 하니까.
저 유일하신 중사 이세화 저 누굽니까?
그냥 뭐라 모르면 밴하세요. 왜 어떻게 들어왔지? 누가 유출했어?
왜? 닉네임 괜찮구만.
형님이 밴하셔야 돼요. 형님이 굉장히 밴해야 돼요.
옥냥이 누구예요?
닉네임 좋은데 왜?
그만 예뻐 이세화님 좀 밴해주세요.
네네.
자, 빨리 합시다.
밴해요.
잘 좀 합시다.
우리 이거 이렇게 이거 어때요?
아니야, 너무 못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, impostor가?
이거.